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트롯 소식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미스터트롯 시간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그 엠비씨 라디오스타 가서 예능감을 아주 물씬 풍긴 임영웅, 영탁, 이찬원, 장민호, 그 라디오스타에 가서 별명이 미스터트롯 F4, 꽃미남 사인방이죠. 에프포라는 별칭을 얻었다고 하는데, 이 미스터트롯 에프포가 티비조선에서 새로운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 뽕 따라가세 시즌투에 출연을 한다고 해서 지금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뽕 따라가세는 아시다시피 지난 미스트롯의 그 송가인이죠. 송가인이 출연해서 붐하고 엠씨 붐하고 이제 나와서 출연했던 건데, 시즌투로 미스터트롯 에프포가 여기에 출연을 해서 레전드와 함께 하는 노래교실도 운영이 되고요. 또 미스터트롯 에프포가 아예 그 같이 거주하면서 일상생활을 이 보여주는 그런 리얼리티 예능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지난 주말에 양평에서 그 엠씨 붐의 진행으로 봄 야유회를 가미한 운동회라는 주제로 이제 뽕숭아학당 첫 촬영을 마쳤다고 합니다. 어떻게 이 또 영상에 담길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, 재밌는 거는 첫 촬영 때 그 에프포의 어머니들이, 부모님들이 현장에 깜짝 등장을 했었다고 하네요. 다만 그 대구에 계시는 그 이찬원의 어머니는 너무 멀리 계시다 보니까 참여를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, 예, 대신 그 special guest 이찬원의 어머니로 어떤 연예인이 대신 출연을 해서 예, 촬영장을 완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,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아직 방송 날짜는 확정이 안 됐는데요. 에, 다만 촬영하고 편집하는 걸 봤을 때는 오월 초쯤에는 방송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 방송 내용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, 에, 미스트롯 그 우승자인 송가인하고 엠씨 붐이 보통 이제 시청자의 사연을 가지고 찾아갔지 않습니까? 이번에는 에, 설운도라든지 뭐 장윤정 뭐 이런 레전드들하고 같이 배워봅시다 이런 코너가 있어서 거기서 시청자들을 만나서 노래를 하나 배우고, 그러면서 이제 F4가 이 서로 생활하면서 즐기는 그 실생활형 이 리얼리티를 가면 신개념 예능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. 네, 지금 뭐 이 네 분 같은 경우는 그 뉴에라 프로젝트 거기에서 매니지먼트를 대, 다 해주니까 어떻게 보면 합숙 비슷하게 하면서 생활하지 않을까. 네, 요즘 뭐 방송도 같이 나가고 또 어디도 같이 나가고 거의 같이 하는 게 많다 보니까, 예, 사랑의 콜센터도 같이 나가고 하니까 제가 보기엔 리얼리티 하면서 결국은 하루나 이틀은 같이 지내지 않나 이렇게 지금 봐지네요. 또 이거 말고 이제 그 원래 지난번에 그 뽕 따러 가세 콘셉트로 사실 원래는 시청자를 만나는 프로그램을 원래 많이 만들려고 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가 뭐 사회적 거리 두기 때문에 도저히 만날 수가 없으니까는 이렇게 스튜디오 녹화를 하다 보니까 지금 사랑의 콜센터가 지금 변형된 형태로 나왔는데, 오히려 이게 지난 첫 방송에 이십삼 퍼센트 시청률 완전 떴죠. 예. 이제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제 시청자들이 이 리얼리티 예능을 좀 보고 싶다, 뭐 이런 요청이 높아서 결국은 이 F4를 내세워서 배워봅시다, 이런 콘셉트, 컨셉트를 가미한 리얼리티 예능을 선보이게 됐다고 합니다. 또 하나는 그 이제 이 트롯 F4 말고 또 하나 이제 예명이 하나 있더라고요. 혹시 이거 아시나 모르겠습니다. 이 민웅탁또, 민웅탁또, 민웅탁또 이렇게도 부른다네요. 뭔 뜻인가 했더니만은 장민호의 민, 임영웅의 웅, 영탁의 탁, 그리고 찬또배기 또 붙여서 민웅탁또 딱 와닿죠. 네, 이렇게 넷을 에, 이름이 지금 불러지는데 재밌어요. 이 민웅탁도가 뭐 어떻게 이제 뭐 또 팬들 사이에서는 뭐 팬들 사이에서는 민흥탁이라고 부르는가, 민흥탁. 이건 왜 그러냐면은 원래 장민호, 임영웅, 영탁은 원래 현역 트로트 가수 아닙니까? 좀 무명이었지만은 사실 현역 있을 때 무명 시절에도 서로 알고 지내던 사이였다고 하고요. 또 소위 말하면은 이 케이비에스의 노래자랑에 초등학교 때, 고등학교 때, 또 군대 갔다 와서 이 출연한 그 이찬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 장민호, 임영웅, 영탁을 보고 자란 좀 팬이라고 합니다. 뭐 자기들 말로는 찐팬이라고 한다고 하는데 진짜 팬.
그러다 보니까는 이 민영탁 이 세 사람의 끈끈한 우정도 있고요. 또 거기에 좀 나이는 어리지만은 찬또배기 같이 이렇게 끼어서 어떻게 보면 형제도 잘 보여주는 이런 모습이 잘 보여지고요. 이것을 이제 팬들이 뭐 만화 주인공으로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영상을 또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. 뭐 요즘 지금 이 시청률 제조기, 시청률 요정, 이 미스터트롯 탑세븐 같은 경우는 진짜 시청률 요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지금 가는 데마다, 예, 가는 데마다 시청률 올려주는데요. 엊그제 그 정동원하고 남승민이가 그 뭐 아내의 맛에 출연했지 않습니까? 아내의 맛에 아, 지난 칠 일 날이죠. 등장을 했는데 아내의 맛 방송이 그 최고 시청률이 구 점 오 퍼센트까지 갔었답니다. 그래서 화요일 예능 일 위 자리를 굳혔다. 예, 나가면 뭐 다 올라갑니다. 지금 제이티비씨의 그 뭉쳐야 찬다, 요건 녹화가 끝났다고 하고요. 그래서 오는 십이일 일요일 날 방송을 탄다고 합니다. 예, 뭉쳐야 찬다는 거는 일요일 방송 타고, 또 지난주에 그 임영웅이가 그 엠비씨 토요일 날 하는 쇼 음악 중심 출연해서 또 화제가 됐는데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영탁이 십일일 날 토요일 날 출연해서 찐이야 무대를 선보인다고 합니다. 뭐 그때 임영웅도 또 나가는 거 봅니다. 네. 뭐 엠비씨도 이제 충분히 울고 먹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야, 김호중은 또 엠비씨 다큐멘터리 사람이 좋다에 출연이 지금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. 여기다가 엠비씨 에브리, 에브리원이라고 엠비씨 자회사죠. 에브리원의 비디오스타, 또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, 그 두시 탈출 컬투쇼 이런 데 출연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하고요. 뭐 장민호, 영탁, 김희재, 이찬원, 여기다가 김수찬 합쳐갖고 음, 제이티비씨의 그 스타와 직거래 그 유량마켓이라고 또 있는가 봅니다. 여기에도 게스트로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워낙 임영웅에 바쁘다 보니까 임영웅 여기까지, 여기는 빠졌네요. <laughs> 하긴 임영웅 몸은 요즘 열 개라도 좀 부족하죠. 네.
자, 영웅탁도, 에? 임영웅, 영웅탁도 아니지, 민웅탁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민웅탁도, 민웅탁도, 예, 뽕숭아학당에 출연한다는 소식까지 드렸는데요. 자, 아무튼 이 미스터트롯 끝나고 나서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. 예, 이제 이 오히려 지금부터 꽃길이 이어진다. 이런 걸 봤을 때 늘 뉴스를 접하면서도 야, 정말 이렇게 세상이 바뀌는구나, 어? 인생이 바뀌는구나, 이걸 보면서 새삼스럽게 예, 또 이 네 명, 또 아니면 일곱 명, 또 전국 투어하는 열아홉 명 이제 응원하고 또 관련되는 소식이 있으면은 금방금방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 방송 구독 못 누르시고 보시는 분, 저희 통계를 보니까는 열 명 가운데 <laughs> 아홉 분은 아직 구독을 안 누르셨더라고요. 예, 꼭 부탁드리고, 예, 더 좋은 방송으로 예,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영상 제가 요거 사진을 안 보여드렸구나. 예, 끝으로 지금 음악 중심에 나갔던 임영웅이죠. 네, 그 밑에 지금 십일일 날, 사월 십일일 날 찐이야, 그리고 이제 나만 믿어요의 임영웅이가 다시 사월 십일일 날 나간다는 소식이 있고요. 이것은 에, 엊그제 저기 뭐죠? 저기 아내의 맛에 나온 정동원, 네, 관련되는 기, 사진이 있죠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